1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리모델링이 주목받는 가운데 관련해 규제 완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산 신도시가 있는 고양시에서 용적률 완화를 담은 조례 개정을 추진 중인데요. 어느 정도로 풀릴지 전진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월 딜라이브와의 신년 인터뷰에서 이재준 고양시장은 주거정비 사업에 대한 용적률 완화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고양시는 상당히 유리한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헥타르당 인구 밀도가 170명밖에 되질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양시는 용적률을 충분히 늘릴 수도 있고.
최근 고양시는 용적률 완화를 위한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관련 내용을 담은 고양시 도시계획 조례 개정안이 지난 3일 입법 예고를 마쳤습니다. 현행 용도 지역별 용적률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의 230%, 3종은 250%, 준주거지역이 380%까지 적용됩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각각 250%와 300%, 400%로 용적률 허용치가 높아집니다. 이번 용적률 완화 방안은 재개발, 재건축 전반이 아닌 리모델링에 한해 적용됩니다.
재건축이나 재개발을 하게 되면은 그거는 그때 또 검토해가지고 조례 같은 데서 이제 완화를 할 수 있는데, 현재 지금 고양시에 움직이고 있는 거는 리모델링 쪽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은 리모델링만 검토해서 지금 넣어놓은 사항이고요.
용적률이 늘면 증축할 수 있는 세대 수가 더 많아져 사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리모델링 조합 설립 등 움직임이 구체화되고 있는 일산 신도시 지역에서 이번 조례 개정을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리모델링 활성화의 분기점이 될 고양시 도시계획 조례 개정안은 이달 말 고양시 의회 임시회에서 논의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